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RTS 게임은 하지만 스타크래프트는 절대 안 하는 남자 서네떡입니다. 오늘 아트록스를 이번에도 한번 녹화를 진행해봤는데요. 크리티스를 선택을 했고요. 멀티플레이 대전입니다. 일전에 호미니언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 외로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도 크리티스로 한번 녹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요, 2000년대 이제 조이맥스라는 회사에서 게임을 개발했고요. 지금은 조이맥스가 위메이드로 인수가 되었죠. 실크로드 온라인으로 이제 간간히 먹고 사는 회사인데, 아쉽게도 이제 그 당시 개발했던 인력들은 다 나가고 위메이드로 흡수하면서 예전에 조이맥스가 아니게 되었죠. 그래도 이런 또 재밌는 게임 만들어 주셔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 당시에 스타크래프트 아류작이라고 욕을 대차게 먹었지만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름 퀄리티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스타크래프트 인기에 편승해서 만든 완벽한 아류작이라는 데에는 이견은 없습니다. 하지만 국내에 이제 만든 게임 중에서 그래도 가장 퀄리티가 좋았던 RTS 게임 중에 하나였고요. 스타크래프트를 좀 재해석한 게임이라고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게다가 2024년인 지금의 RTS 게임 상태를 보면 이 게임이 선녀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없었던 건물 복수 선택이라든지 자원 교환 시스템은 지금 봐도 정말 편리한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지금 상대편인 호미니언이 지금 치즈러시를 왔거든요. 이게 이제 크리티스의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초반에 이제 일꾼이 이렇게 둥둥 떠댕기기 때문에 파이어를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호미니언이 계속 돌아다니면서 저의 빌드를 파악했고, 제가 이제 우물쭈물 해가지고 조금 FRC 컨트를 조금 늦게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치즈러시가 왔는데요. 정말 대단히 꼬였죠. 네, 제가 조금 안일했고 저렇게 치즈러시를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보통 호미니언 같은 경우에 이제 메카닉을 바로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락에서 지금 바로 private을 뽑으면서 하우스를 짓고, 지금 타워까지 지금 짓는 모습이죠. 저 타워를 짓기 위해서는 이제 하우스가 필요하고요. 하우스가 약간 좀 pylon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거의 초반에 망했다고 무방할 정도로 지금 게임이 많이 기울었죠. 하지만 이제 저도 이제 앞쪽에다가 타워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수비는 되는 것 같고, 제가 이제 그 선취한 이제 건설 타워는 스플래시 데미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저기 이제 알을 이제 빵빵 터뜨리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private 두 마리 터졌죠. 스플래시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private 저 정도 숫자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되게 비싼 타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전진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기 위해서 일단은 FRC 헌트를 지금 올리는 모습이죠. 게임 자체는 좀 망했다고 봐도 무방하고 상대방은 이제 앞마당 멀티를 먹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도 일단은 파이어를 좀 많이 모아가지고 한번 밀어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경과가 돼가지고 파이어와 레오파드를 모아서 일단 앞쪽에 있는 타워 깨고 상주하고 있던 private을 지금 정리하는 모습이죠. 더 이상 무리하지 않고 멀티 확장을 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시간이 없다고 판단을 했고 일단은 앞쪽에 있는 전진기지부터 파괴를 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refinery를 올리면서 쿼크로 일단은 좀 자원을 만회하겠다는 생각으로 일단은 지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역시나 타워가 지어져 있었고요. private 숫자도 꽤나 많았죠. 일단 1.4를 하면서 타워 자체는 부셨지만 private 숫자가 원체 많아가지고 일단 뒤로 지금 후퇴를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앞마당 멀티를 이미 먹었기 때문에 이제 앞마당 이후에 어떻게 대련을 할지 지금 생각을 하면서 타워 받고 앞마당 멀티를 일단 준비를 해줬습니다. 게다가 미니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private이 역러시를 오기 때문에 지금 일꾼을 좀 보내놔가지고 타워에다가 조금 소비를 해놨고요. 일단 한번 수비를 좀 해야겠죠. private이 굉장히 좀 은근히 무서워졌더라고요. 오리지널 할 때는 그저 진짜 허접한 유닛에 불과했는데 이게 이제 밸런싱 패치를 한 버전이기 때문에 private이 상당히 좀 강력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타워가 두 개가 타이밍 맞게 건설이 되면서 수비가 지금 되는 모습이죠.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지금 아트록스가 지난번 영상과 좀 다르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는데요. 바로 해상도가 굉장히 올라갔죠. 이 해상도 패치가 일단은 존재를 합니다. 주라기 원시전처럼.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하자가 있는 게 저렇게 지금 건물 건설 미리 보기가 일부 건물이 좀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조금 이동을 했다가 가운데로 이제 이동을 시켜서 보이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니맵과 저 명령어 창 하단에 마우스 잔상들이 보이는데요. 저것도 이제 가릴 수 있는 기능이 개발이 되긴 했었는데 윈도우 10으로 넘어가면서 저 기능이 동작을 안 하더라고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오리지널 해상도보다는 훨씬 넓은 시야에서 게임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래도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이 해상도로 지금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요, 두기 런처라고 하는 이제 게임에서도 게임 런처를 통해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지만 네이버 카페에 아트록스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게임을 다운 받으시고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멀티플레이 대전은 이제 라드민을 통해서 만나가지고 TCP/IP로 만나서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1대1 기준으로는 게임 플레이가 원활하게 됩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ADSL이라고 해가지고, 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죠. 굉장히 느린 속도로 인터넷 환경이, 그래도 뭐 초고속 인터넷이라고 하지만 지금 20년이 지난 후에 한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느렸기 때문에 네트워크 환경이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불가능할 정도의 렉이 엄청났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거 없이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병력을 모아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애석하게도 지금 상대방의 프라이빗과 코만도가 섞인 병력이 굉장히 지금 매섭게 압박을 넣어주고 있죠. 하지만 이제 그 앞마당에 설치되어 있는 몰드 두 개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꽤나 강력하기 때문에 쉽사리 적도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도 밖으로 나가야 뭐라도 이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병력 모아서 한번 나가보려고 했는데 계속해서 지금 병력을 전진 배치를 했는지 프라이빗 숫자가 너무 많더라고요. 네, 좀 애매하게 많이 있어가지고 적도 지금 저희 진영으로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과감하게 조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매섭게 몰아쳐서 좀 식은땀을 많이 흘렸었는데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지금 막은 모습이고요. 예, 프라이빗이 정말 강해졌다 하고 느껴지는 게, 저게 예전 오리지널 생각하면서 게임 플레이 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예, 그래도 일단은 좀 진출하고 좀 병력을 줄여주면서 6시 멀티를 먹으면서 좀 후위를 도모하는 모습이죠. 네, 저도 병력을 어느 정도 모았고 좀 숨 쉴 틈이 생겨가지고 정찰을 해봤더니 상대방이 중앙 쪽에 쿼크를 먹었고 12시 쪽도 멀티를 이미 먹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일단은 중앙 쪽으로 러쉬를 가서 쿼크 스테이션 빨리 삭제를 하려고 했는데 또 애석하게도 중앙 쪽에 병력 배치가 또 있었어요. 네, private이 또 굉장히 또 많이 <laughs> 배치가 돼 있어서 또다시 중앙 진출에도 좌절하는 모습이죠. 저 똥게임위원님이 저랑 이제 계속 게임을 해보지만은 저분이 저보다는 살짝 실력이 위거든요. 제가 이제 운이 좋으면 조금 이기는 법이 조금 있는데, 병력 물량을 정말 고전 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 뽑으세요. 그래도 히드라 저글링 조합이라고 할 수 있는 파이어와 레오파드 조합으로 무난하게 일단은 막았고요. 그래도 좀 애매한 병력이지만 중앙 쪽에 있는 쿼크스테이션부터 일단 차근차근 제거하면서 한번 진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지나니까요. 저기 지금 또게임조님이 플로펑커에다가 지금 private을 태워가지고 지금 드랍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 아트록스의 플로펑커는 이동이 가능하고요. 저렇게 안착을 해가지고 공격을 종종 하는데 저게 이제 무서운 게 cloaking도 가능합니다. 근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cloaking은 안 하고 지금 공격을 하는 모습이고요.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어 12시 쪽으로 한번 가는데, 이분 정말 수비력이 정말 대단한 게 병력 배치도 해놨고 타워도 이미 박혀 있어가지고 어린 반푸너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6시가 좀 털릴 가능성이 좀 농후해 보여서 일단 몰드를 좀 깔고 있는 모습이고, 11시 쪽은 다행히 멀티가 없더라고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 12시 쪽 멀티력을 가지고 지금 병력을 운영하고 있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멀티수가 같으니까 또 나름 할만하다고 일단은 판단을 했거든요. 허크스테인은 멀티도 없고, 자, 그래도 일단 한 번은 들어오는 모습인데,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이제 코만도가 지금 섞여 있는 모습이죠. 저 코만도가 이제 매복을 하면 정말 무서운데, 다행스럽게도 매복 안 하고 그냥 꼬라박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무난하게 막아냈습니다. 그래도 막으면 또 들어오고 막으면 또 들어오고 이 호미니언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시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제가 6시 멀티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돼가지고 병력 물량이 좀 꽤나 많이 나오는 모습이라서 무난하게 이제 프라이빗으로 들어오다가는 그냥 막히는데요. 이번에는 공격 방식을 바꿔가지고 본진이 아니라 6시 멀티 쪽을 노리더라고요. 6시 멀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빨리 병력을 보내가지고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역시나 이제 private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유통기간이 다가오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제 막히는 지금 상황인 거죠. 지금 이제 이 상황을 분기점으로 해가지고 상황이 조금 분위기가 조금 역전되는 분위기를 좀 느꼈습니다. 네, private으로 계속 꼬라박다가는 자원 소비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런 이제 단순한 병력 구성을 할 때 저는 이제 막 엄청난 물량으로 한번 몰아붙이기를 한번 가보려고 일단은 11시 쪽을 한번 멀티 checking을 하고 그 다음에 12시로 다수의 물량으로 한번 깨부실 생각으로 한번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11시 쪽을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었고, 근데 이제 다행인 거는 엔지니어가 저렇게 상주하고 있었던 걸로 봐서는 뭔가 멀티를 먹으려는 시도였었는데 제가 타이밍 좋게 11시 쪽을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다행히 엔지니어들 좀 박살내고 12시 쪽으로 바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6시 쪽 또 멀티 견제가 올 수가 있으니까 몰도 오지게 박았고요. 근데 이제 12시 쪽도 보니까 이제 머신타워가 엄청 세거든요, 저게. 연사력도 연사력이지만 저게 두 번씩 공격을 하는 터라 레오파드가 그냥 살살 녹아요. 그래도 일단은 공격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머신타워가 원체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레오파드가 살살 녹는 지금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후속 병력을 좀 보내면서 이번에도 12시 멀티를 좀 수성하는데 성공한 모습입니다. 그래도 2분대가 있어서 지금 레오파드를 미니맵 보시면은 지금 계속 올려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 물량을 계속 찍어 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게임 시간이 많이 경과를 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세 번째 멀티를 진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7시 멀티를 지금 가는 상황이고요. 게임 시간이 20분이나 지났는데 이제 세 번째 멀티를 먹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초보자 입장에서 RTS 게임 할 때 가장 무서운 게 적이 언제 들어올지 모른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량 뽑는데 너무 바쁘다 보면 이게 멀티를 먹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고전 RTS 게임은 일꾼을 한 마리 한 마리 찍어가지고 건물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정말 까탈스럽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멀티는 멀티대로 먹고 공격은 공격대로 하고 물량은 물량대로 뽑는 고전 RTS 게임 고수들을 보면 정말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레오파드가 좀 많이 모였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한번 러쉬를 한번 가봤는데, 이게 private 숫자가 정말 많으니까 레오파드에 이제 독 데미지가 붙어 있어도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또 역러시를 좀 걱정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저는 이제 3tier까지 올라가서 GG비틀까지 소환을 해서 드랍 러쉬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GG비틀까지 뽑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지금 앞마당 멀티 좀 털리기 직전에 하고 또 산개를 해가지고 대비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아까 들어왔던 역러시 하던 private 병력이 방향을 바꿔가지고 제가 애써 올린 7시 멀티 쪽을 노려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지킬 병력이 없어서 좀 빨리 가고 있는데 병력이 원체 많아가지고 멀티는 못 지킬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일단 병력을 보내가지고 저 병력을 조금 싸먹는다면은 후일에 또 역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한번 반격을 하러 내려보내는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cloaking 되어 있는 곳에서 지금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 지금 코만도의 매복이거든요. 매복이 굉장히 무서운 게 보이지가 않아요. 근처에 가야지만 저렇게 모습이 보이고요. 아니면 이렇게 detecting 유닛으로 detecting을 해야 되는데 매복 연사력이 상당히 좀 괜찮기 때문에 저런 코만도가 좀 섞여 있으면서 매복이 걸려 있다 하면은 지상 병력은 거의 뭐 반갈죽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쉴 새 없이 몰아붙이는 똥게임 유저님 정말 쉬지도 않고 private 모아가지고 제 앞마당 멀티를 지금 터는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는 저는 3tier 유닛인 GG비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든든하고요. 저 GG비틀이 디자인을 보면은 거의 뭐 스타쉽 트루퍼스에서 그 함선을 공격하는 그 개똥벌레 같죠. 결국에는 아트록스도 이제 3tier 함선 유닛을 뽑아가지고 게임을 끝내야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최종 유닛인 락을 지금 뽑았고요. 지상 유닛으로는 지금 베히모스를 뽑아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베히모스가 어느 정도 쌓여가지고 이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또 러쉬를 또 가려고 하는 모습이죠. 이제는 또 시간이 많이 경과해가지고 앞마당 멀티도 자원이 지금 다 떨어진 상황이고요.
네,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가면서 private은 뭐 1tier 유닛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아무리 잘 되어 있다고 해도 체력과 공격력이 빵빵한 베히모스한테는 상대가 되질 않지요. 네, 그래서 지금 무혈 입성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아이고 지금 똥게임저님은 에어로파이터를 엄청 모으고 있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거 아 이제 게임이 졌구나 해가지고 포기하는 심정으로 지금 베히모스 일단 들어가 보긴 했는데, 베히모스가 아머가 기본적으로 좀 단단한 유닛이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어로파이터에 이제 좀 빨리 녹아나는 모습이고요. 락과 레오파드 병력을 이어서 네, 11시 멀티 쪽으로 좀 타격해서 11시 멀티라도 좀 깨자라는 마음으로 가고 있고, 베히모스로는 최대한 어그로 끌어보자는 심정으로 본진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가서 최대한 시간을 한번 끌어줘 봤습니다. 에어로파이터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걱정하는 와중에 지금 보면은 락과 레오파드가 에어로파이터를 지금 정리한 모습이 확인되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레오파드 부대가 저 락과 레오파드 부대에 의해서 지금 정리가 되었다는 분위기고, 그다음에 베히모스로 지금 private들 지금 녹아주고 있죠. 예. 그래서 이때부터 좀 분위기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제가 조금 이거 역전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잠시나마 할 수 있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마당에 이제 지금 private도 없었고, 제 앞마당에는 지금 베히모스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 상태라서 이거 잘하면 이기겠다 부대 지정해가지고 빨리 한번 들어가 보면 일발 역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었습니다. 야, 그런데 이게 웬걸요? 바로 제가 이제 제 앞마당에 포트리스 6마리가 뜨면서 제 희망은 그대로 물거품이 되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저 포트리스를 크리티스가 잡으려면 스니커의 마인드 패러사이트라고 하는 다크아칸의 마인드 컨트롤 비슷한 마법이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먹지 않으면 사실상 저 포트리스를 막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더군다나 저는 레오파드도 없었고 베히모스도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절망적인 상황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한포사격까지 쓰면서 거의 뭐 세레모니를 지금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12시 멀티도 지금 깨부시려고 했습니다만 에어로파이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결국에는 이 게임도 공중 존망 게임이어가지고 공중을 제가 좀 경시했던 게 패배 요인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쨌거나 게임이 초반에 터졌어도 그래도 나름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고요. 네, 즐거운 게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